네, 이 시간에 좌우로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좌우로 인사하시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한 번 더 인사하실 때 오늘 말씀으로 은혜 받읍시다. 이렇게 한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으로 은혜 받읍시다. 네, 미국의 어떤 사업가 중에 빌이라고 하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그는 엄청난 워크홀릭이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일 중독자였습니다. 그는 너무나 열심히 일하다가 그만 자기 심장이 망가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의사의 진단 결과 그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이제 이 심장을 다른 사람 것을 이식하는 방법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마침 심장 기증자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는 즉시 심장 이식 수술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심장 이식 수술을 하고 나서 보니까 이 사람이 살아가는 방식이 그 전과 달라지게 되었던 겁니다. 참 신기한 일이 일어났는데요. 이분의 성향은 일 중독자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늘 일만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심장 이식 수술을 하고 회복된 다음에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가 하면 그가 스포츠에 열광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냥 단순히 좋아할 뿐만이 아니라 <clears throat> 자신이 직접 이 스포츠에 참여해서 무려 철인 3종 경기에 도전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금메달까지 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철인 3종 경기가 어떤 경기인가 한번 찾아봤더니요, 엄청납니다. 그 내용을 보면은요, 수영을 약 4km를 해야 되고요, 또 사이클을 무려 180km를 타야 되고요, 마라톤은 잘 아시는 대로 약 42km를 뛰어야 하는 엄청난 경기인데 여기서 금메달까지 땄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분이 섀도우라고 하는 미국의 재즈 가수가 있는가 봅니다. 그 가수에게 너무나 열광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의 자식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우리 아버지가 변해도 너무나 변하셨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저 단지 이 심장 이식 수술만을 했을 뿐인데 어떻게 저렇게 변하실 수가 있는가? 자녀들이 이제 연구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심장 기증자가 누군가 하고 그 인물을 분석을 해봤더니요, 너무나도 놀라운 사실을 알아내게 됐습니다. 그는 이제 갑작스러운 죽음 때문에 심장을 기증했었는데요, 그 사람의 직업은 스턴트맨이었습니다. 스턴트맨이 어떤 사람입니까? 영화나 드라마를 찍는데 주연 배우들이 너무나 위험하니까 대신 위험한 장면을 찍어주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런 스턴트맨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스포츠에 열광했던 사람이었고요. 뿐만 아니라 이 재즈 가수 섀도우의 열정적인 팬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어떤 의미를 가집니까? 단순히 그 사람의 심장을 이식했을 뿐인데 그 사람의 모든 성향과 특성이 고스란히 이식받은 사람에게 나타난 현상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빌립보서 1장 8절을 보시면은요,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아멘. 이렇게 얘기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의 형편을 가만히 우리가 살펴보면은요, 그는 인간적으로 보더라도 이 빌립보 교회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이제 터키 소아시아에서 유럽 바다 건너 그리스로 건너가서 유럽 최초의 교회를 세운 곳이 이 빌립보 아닙니까? 마게도냐의 첫 성이 빌립보라고 기록되어 있었는데요. 그는 먼저 이 자주옷감 장사 루디아라고 하는 여성에게 첫 번째로 뜻깊은 세례를 주었었고요. 우리가 잘 아시는 이 빌립보 감옥의 간수와 그 모든 가솔들을 구원했었습니다. 유명한 사도행전 16장 31절을 다 기억하실 텐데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어찌하여야 하나이까 할 때 이렇게 해결책을 줬었던 바로 그 유명한 곳이 이 빌립보였습니다. 여러분, 아니나 다를까 조금 전에 오늘 말씀 8절에서처럼 그대들을 얼마나 내가 사랑하는지 모른다고 지금 이야기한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 사랑이 단순하지 않고 너무나 특별해서 어떻게까지 표현했습니까? 내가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랑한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한 겁니다. 여러분, 이 말을 들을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심장이 마치 바울에게 이식되어 버렸다는 말로 들려지지 않느냐는 겁니다. 그냥 자연인으로서의 자기의 마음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마음이 되어서 자기가 사랑하고 있다는 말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전혀 과장이 아니었을 겁니다. 진정 바울의 진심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덧붙이지 않았습니까? 내가 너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께서 내 증인이시니라. 여러분, 이렇게까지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이제 목회자로서 바울의 이 마음을 참 알고 싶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늘. 그리고 이 마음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목회자로서 이 마음은 어떤 특별하고 훌륭한 목회자만 가지게 되는 것이 아니라 목회자라면 누구나 필수적으로 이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정녕 제가 이렇게 목회하고서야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께서는 어떠십니까? 여러분들께서 쭉 성경을 읽으실 때 반드시 이 대목을 읽으셨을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진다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 아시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기를 사모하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다름이 아니라 그 상태는 어떤 상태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로 충만한 상태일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우리의 무엇이 변하는 겁니까? 우리의 마음이 변하는 것 아닙니까? 근데 우리의 마음이 어느 방향으로 변합니까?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이 가득 차는 방향으로 변하는 것 아닙니까? 그러므로 어떤 훌륭한 목회자뿐만이 아니라 어떤 훌륭한 권사님이나 장로님뿐만이 아니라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져서 그리스도의 긍휼의 풍성하신 마음이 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중요한 목표 중에 하나인 줄로 믿습니다. 빌립보서 2장 5절에서도 말씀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러므로 모든 신자가 이 마음을 가지고자 추구하는 길로 부름받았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처음 은혜를 받고 이제 기도 생활을 하기 시작하니까 저에게 처음 나타나는 현상은 어떤 것이었느냐면요, 제가 식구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를 위해서 기도하고 어머니를 위해서 기도하고 삼남 일녀인데 형제 자매를 위해서 이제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도하게 되니까 우리 아버지에 대해서 막 이제 교회 안 나오시는 아버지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돼서 제가 고등학교 때 기숙사에 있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 가을에 지금 이맘때쯤입니다. 코스모스 피어있는 그 길을 이제 10분 정도 자전거 타고 막 오면 이제 집에 옵니다. 그래서 막 기도하다가 이제 <laughs> 기도 마치고 집에 와서 막 문을 열고 꼭두새벽에 아버지한테 들이닥쳐가지고 아버지 저 왔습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삽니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한 것입니다. 여러분, 뭔 소리 하냐, 얼른 학교 가라 막 이렇게 얘기하셨는데요. 놀랍게도 약 6개월이 지나서 2월달, 그 다음에 2월달에 내 자식이 신학교에 갔는데 내가 교회 안 다니면 이건 체면이 말이 아니다. 그래서 교회 나오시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저에게 나타난 현상은 이제 우리 교회 중고등부 동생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또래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저희 또래들 돼지띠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요한이, 허승, 형동이 <laughs> 많았습니다. 이 애들을 위해서도 기도하는데 잠깐 기도하고 이제 역시 여기서도 내리사랑이라고 고등학교 2학년부터 해서 중학교 1학년까지 우리 교회에 있는 아이들 한 40명 되는 아이들 놓고 계속 기도하는 겁니다. 얼마나 저의 마음이 이렇게 사랑으로 가득 차고 벅찼는지 모릅니다. 이렇게 기도하다 보니까 날마다 이렇게 기도하다 보니까 현실 속에서도 이 애들만 보면 제가 좋아서 어쩔 줄 모르고 막 이렇게 챙겨주는 겁니다. 그야말로 교회 오빠, 교회 형아, 예, 길에 이 정점에 제가 이렇게 이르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저는 아직 고3이었지만은요, 목회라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그때 배웠다는 생각이 종종 들어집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이 사도 바울은 말입니다. 빌립보 교인들을 사랑했는데 자기의 인간적인 사랑으로 사랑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사실 사람의 사랑이 크면은 얼마나 크겠습니까? 사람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필연적으로 어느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랑하는 것은 단순히 사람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것과 차원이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떤 사랑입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이란 자기의 생명까지 내어주시는 사랑 아닙니까? 어찌 사람이 그 사랑의 깊이를 쉽게 알 수가 있겠습니까? 자기의 생명을 내어주시는 사랑, 어찌 그것이 인간에게 가능하겠습니까? 그것은 오직 자기 자식을 낳은 어머니의 사랑, 어머니의 사랑 이상의 사랑이어야 가능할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바울은 자기가 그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너희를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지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라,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바울의 마음을 헤아리고자 할 때 주님의 십자가 사랑을 떠올리지 않고서는 이것을 도저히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주님의 십자가 사랑은 어떤 사랑이셨습니까? 지금 이 자리에 있는 한 분 한 분 저희들 모두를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버려버리신 그 크신 희생의 사랑이 주님의 십자가 사랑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 사랑을 생각하지 않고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마음인 것입니다. <clears throat> 성도 여러분, 제가 평생 들은 간증 중에 제 늘 마음 한켠에 이렇게 기억되어 있어서 늘 가끔씩 떠오르는 간증이 있습니다. 제가 교육전도사 때에 원로 목사님께서 하시는 이야기였는데요. 자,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자, 그 목사님은 6.25 때 군 생활을 하셨었습니다.
한 8개월 동안이나 이 수색대에 계셨다고 이야기하는데요. 정말 이 전시기 때문에 얼마나 위험한 임무였겠습니까? 이제 그분과 동료들은 한밤중에 한 10명 정도가 적진에 들어갔다가 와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갈 때는 10명이지만 올 때는 한 7명 정도밖에 돌아오지 못한다는 겁니다. 전시이기 때문에 그런 위험한 임무를 사람이 죽기도 하는 그런 임무를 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인데요. 자, 저녁에 이제 출발을 할 때 밧줄을 줄줄이 이제 엮어서 그 밧줄을 붙들고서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저 앞사람만 따라가게 될 뿐이고요. 어디를 다녀왔는지 알려주지도 않고 알 수도 없는 그런 임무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행이 밤새껏 돌아다니는 중에 갑자기 어떤 곳에는 총소리가 납니다. 핑핑하고 총알이 막 지나갑니다. 그런데 이 목사님 말씀에 그런 정도는 약과라는 것입니다. 문제는 무엇인가 하면 지뢰가 터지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여기저기 예상치 못했던 곳에서 갑자기 지뢰가 터져버립니다. 그래서 맨 앞에 가던 사람이 터져서 죽기도 하고 또 뒤에서 지뢰가 터지기도 하는 이런 무시무시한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한 번은 이 목사님 앞에서 지뢰가 펑 하고 터진 것입니다. 그런데 앞에 있는 사람이 붕 하늘로 떴다가 떨어집니다. 팔다리가 찢어지고 날아가고 난리가 나는데 가서 보니까 다행히도 그 사람은 팔다리가 멀쩡하더랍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있으니 이 폭발의 충격으로 이 사람의 두 눈이 그 압력에 의해서 빠져나가 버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출혈이 엄청나게 심했었고 이제 후송되어서 수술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나서 며칠 후에 붕대를 풀게 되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너는 틀림없이 장님이 될 수밖에 없었다. 그런데 너를 위해서 눈을 하나 기증해 준 분이 있었다. 축하한다. 그리고 이제 붕대를 풀었습니다. 자, 붕대를 풀고 나니까 그의 눈앞에서 이제 뭔가 뿌옇게 보이는데요. 자기의 눈앞에 자기 어머니가 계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웬일입니까? 눈앞에 계신 어머니의 한쪽 눈이 없는 겁니다. 그 어머니께서 자기 아들을 위해서 자기의 눈을 빼주셨던 겁니다. 그 청년은 그저 어머니 하고 흐느껴 울고 있을 뿐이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앞으로 일평생 장님으로 살아가야 할 자기 아들의 처지를 보고 있었던 그 어머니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정말 어쩌면 이렇게 기가 막힌 일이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그 어머니의 끓는 심정으로 자기의 눈을 하나 뽑아서 자식에게 주었다는 이야기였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 주님의 마음이셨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보실 때 우리를 어떻게 보셨겠습니까?
자기 죄에 빠져서 지옥으로 빠져들어가는 가련한 인생들이었던 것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인생들을 위해서 이 인생들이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이 인생들이 아직 하나님 자신의 원수들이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5장 8절 말씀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 주님의 심장에서 나오는 끓어오르는 사랑입니다. 긍휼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실제로 주님의 심장에 로마 군병의 창이 꽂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온 물과 피를 다 쏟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실로 이 엄청난 사랑을 우리가 받았다는 이 사실을 우리는 결코 잊지 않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 자신들도 이 마음을 가져야 한다고 이야기하십니다. 어떤 훌륭한 목회자뿐만이 아니라, 어떤 훌륭하신 장로님이나 권사님뿐만이 아니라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이 마음을 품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조금 전에도 읽어드렸습니다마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빌립보서 2장 5절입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이건 무슨 뜻입니까? 그분은 우리와 차원이 다르시다는 것이요, 우리와 생각이 다르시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고린도전서 2장 16절에서 사도 바울이 그 문제가 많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이 마음을 가지고 지금 권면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이 마음으로 너희에게 이야기하고 있노라. 자기가 어떤 심정으로 선교 사역을 하고 있는지 지금 말하는 중입니다. 그런가 하면 마태복음 9장 13절을 보니까 주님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들을 살펴볼 때에 이 말씀들은 전부 다 우리도 그리스도의 마음, 그분의 긍휼함을 가져야 할 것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특별히 마지막 말씀 뭐라고 하셨습니까? 주님께서 나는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을 한번 탐사해 보십시오. 우리 마음은 때때로 얼마나 삐뚤어져 있습니까? 자, 우리가 악인을 보면 우리의 마음이 불편합니다. 당연하죠. 악인을 보고 마음이 즐거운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당연한 반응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 보면은요, 우리는 꼭 그 마음에 머물러 있기 일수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자신이 심판자가 되어서 그를 정죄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 너희 안에 들보를 보아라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나도 별반 다를 것이 없으면서도 타인의 죄됨에 대해서 손가락질을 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 누가 부인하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신 겁니까? 그리스도의 심장이란 죄인을 향한 긍휼한 마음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직 회개를 하지 않고 있는 그 죄인을 향한 긍휼의 마음이 주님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이 허랑방탕하던 둘째 아들이 자기 집으로 돌아왔을 때 그 집안에는 첫째 아들이 있었습니다. 첫째 아들이 했던 이야기를 다 기억하십니까? 창기와 함께 아버지의 가산을 삼킨 자입니다. 첫째 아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차갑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둘째 아들을 맞이하는 아버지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아버지는 달랐습니다. 아직 상거가 먼데, 서로 쌍방의 거리가 먼데 자식을 맞으러 날마다 나와 계셨던 것이 아버지의 마음이었습니다. 하인들 앞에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기뻐했을 때에 하인들도 함께 기뻐하는 모습을 우리는 읽게 됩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사울이 바울된 이야기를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을 죽이기 위해서 그 잔혹한 살의가 등등했던 사울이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성도들을 사랑하는 바울로 바뀌는 이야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 아들이 아버지와 같은 마음을 가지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살아갈 때 나를 찬찬히 뜯어볼 때 나는 첫째 아들의 마음으로 살아갈 때가 많지 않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울이 바울이 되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할 때 우리 자신이 사울에서 바울로 변화되는 역사가 이 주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실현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직 죄를 품고 있는 그 사람, 혹은 나에게 여전히 해를 끼치고 있는 그 사람, 그를 보고 정죄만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를 외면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도 그를 미워하고 그가 보기 싫기 때문에 그냥 이제 외면하고 멀리 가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그것을 아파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심장을 푼 마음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단순히 아파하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훨씬 차원을 넘어서서 내가 그리스도가 되어서 아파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심장이라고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정녕 이 그리스도의 심장을 품은 이 마음이 우리 가운데 흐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에 이 마음이 흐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입니까? 성경은 사울의 마음이 바울의 마음과 같이 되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전에는 사울의 마음으로 살았습니다.
언제까지나 그 마음으로 살아야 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그리스도의 심장을 품은 이 마음이 우리 교회에 충만하게 흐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분명히 이 마음은 우리의 이성과 감정을 넘어서는 다른 차원에서 오는 마음입니다. 바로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의 심장에서 오는 마음이니 이 마음을 우리가 사모하고 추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베니힌이라고 하는 세계적인 신유사역자가 있습니다. 그분의 면면을 살펴보면 정말 주님과 같은 기적이 똑같이 일어나는 사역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에서 보니까 내가 하는 일을 너희도 할 것이요 나보다 더 큰 일을 하리라 라고 주님 말씀하셨는데요. 아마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나 베니힌 목사님 같은 분은 정말 3년 동안 행하셨던 주님보다 그들은 몇십 년 동안 살면서 하니까 주님보다 더 큰 일을 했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베니힌이라는 목사님은 이스라엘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유대인이 아니라 아르메니아계의 혈통을 가진 미국 목사님입니다. 그의 본래 가정은 아르메니아 정교회 집안이었습니다. 그런데 6일 전쟁이 마치고 나서 여기 위험해서 못 살겠다. 그의 아버지가 캐나다 토론토로 이민을 가게 된 것입니다. 16살 때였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그는 어떤 기도 모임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다가 은혜를 받아서 개신교 교회를 다니게 되었는데 정교회 출신이라 부모님들이 너무나 이제 싫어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자기 친구 빌이라는 친구가 저 멀리 미국 피츠버그 제일장로교회에서 하는 집회에 가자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우리가 미국 지도를 보면은 오대호라는 큰 호수가 있지 않습니까? 나이아가라 폭포가 있는. 그래서 북쪽에 캐나다는 토론토가 있고요. 그 남쪽에 이제 좀 떨어져서 한 7시간 떨어져서 피츠버그라는 도시가 있다고 합니다. 자, 자기는 별로 가고 싶지 않았지만 이제 친구가 가자고 하니까 같이 이제 등 떠밀려서 간 것입니다. 그곳에서는 당시 유명한 신유사역자였던 캐서린 쿨만의 집회가 있었습니다. 아마 우리나라 정도 위상으로 따지자면은 현신의 권사님이나 최자실 목사님, 조용기 목사님 정도의 위상이었을 것입니다. 캐서린 쿨만, 이 유명한 분의 집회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밤새껏 버스를 타고 가서 이제 그 교회에 도착을 했는데 집회하기 2시간 전부터 자기 몸이 막 진동하기 시작하더라는 것입니다. 추워서 그런 줄 알고 옷을 막 껴입었는데 아무튼 집회하는 내내 자기 몸이 막 진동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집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캐서린 쿨만이 나오면서 이제 찬송을 하기 시작합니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송하기 시작합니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자기 교회에서 찬송했던 거하고는 사뭇 다르게 자기가 두 손을 번쩍 들고 온몸으로 다른 회중들과 함께 찬양하고 있는 색다른 자기의 모습을 발견하고 놀라면서, 그렇지만 그 충만한 기운을 느끼면서 찬송을 했다고 합니다. 한참 찬송을 한 다음에 이제 캐서린 쿨만의 설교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찬송을 부르면서 막 눈에서 눈물이 흘러서 자기의 온 얼굴을 적시는 그 은혜 가운데 계속 빠져 있어서 무슨 설교를 하는지 도무지 알아들을 수가 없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수많은 신유의 기적이 일어나는데 누가 어떻게 나았는지 친구가 이야기해 주니까 알지, 하나님의 은혜에 푹 잠겨 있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설교가 진행되는 중에 그는 이렇게 말하게 되었습니다. 주님, 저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그러자 갑자기 이사야 선지자가 부름받았을 때의 장면처럼 자기의 마음이 그 이사야 선지자의 마음과 같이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부름받았을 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성전 문지방에서 주의 옷자락이 자욱한 큰 임재 가운데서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이사야서 6장 5절인데요. 자, 이날 경험은 19살이었던 베니힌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놨다고 그가 기록합니다. 그래서 집에 돌아가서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습니다. 일어나서 그가 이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요, 안녕하세요 성령님. <laughs> 이렇게 친근하게 성령 하나님에게 대화를 거는 이런 자기의 모습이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기록합니다. 그때 시작되었던 성령 하나님과의 교제와 대화가 지금 평생 이어지고 있다고 기록합니다. 그는 1952년이고 올해 70세인데 여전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그 뜻을 알고 싶을 때 성령님 이것은 무슨 뜻입니까? 하면 하나님께서 깨닫는 마음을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는 10년 전에 한국에서 내한 집회를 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리고 여전히 매일매일 방송으로 오늘의 치유 시간이라는 설교와 치유 시간을 가집니다. 오늘날은 유튜브 시대잖아요. 검색만 하면 우리도 실시간으로 그 시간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의 심장에서 나오는 그분의 긍휼하심은 사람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다 죽게 생긴 자식을 향한 어머니의 사랑과도 같은 높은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내주면서도 우리를 살리시려는 측량할 수 없는 차원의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께서 이 측량할 수 없는 자신의 생명을 내어버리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우리 모두가 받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도 그 사랑을 받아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리스도의 긍휼로, 그리스도의 심장을 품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